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수열의 뜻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수열의 뜻. 수열이라는 거는 수를 열 세웠다, 나열했다라는 게 수열이에요. 예를 들어서 1, 2, 3, 4, 5 이런 식으로 나열한 것도 수열이고, 뭐 규칙성이 있게 3, 5, 7, 9 이런 식으로 나열한 것도 수열입니다. 이런 식으로 끝없이 뭐 1, 2, 1, 2, 1, 2 이런 식으로 계속 규칙성 있게 나열한 것들도 있는가 반면에 사실은 규칙성 없이 나열을 하더라도 수열은 수열입니다. 어떤 게 있을까요? 대표적으로 뭐 n번째를 파이의 n번째, 뭐 파이의 n번째 소수점 및 자리의 수라고 이렇게 놔도 되겠죠. 뭐 이런 거는 조금 표현이 어려우니까 그냥 요건 사실 규칙이 없잖아요. 그렇지만 정해줄 수 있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도 뭐 내가 원하는 대로 정해주는 게 바로 수열이다. 수열은 말 그대로 수를 나열했다라는 의미입니다. 수를 나열만 잘 해놓으면 다 수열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A1, A2, A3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고요. 그거를 첫 번째 항, 둘째 항, 셋째 항, 그리고 n번째 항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항이라는 게 결국엔 몇 번째 나오는 수를 의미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뭐 1, 2, 3, 4, 5, 6, 7이라고 하면 얘가 7항이 되겠죠. 일곱 번째 항, 네, n항. 이해됐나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n번째는 n항이 되겠죠. 제 n항, 뭐 n번째 항이라고 하는데 뭐 n이 되겠죠. 이렇게 규칙성을 따지면. 네. 어쨌든 네. 그래서 이 수열 파트는 사실 규칙성 찾기, 왜 초등학교 때 규칙성 찾기 뭐 이런 단원이 있었을 거예요. 그런 거 잘하는 사람들은 조금 더 재밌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래서 일반항이라고 부르는 걸 하는데 이 뭐 1, 2, 3, 4, 5 얘네를 계속 무한히 나가는 애들을 다 표현하고 싶어요. 다 끌어와서 표현하고 싶은데 다 표현하기가 쉽지가 않죠. 그럴 때 우리는 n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러면 n번째 항을 처음 여기다가 안에다 집어넣어 놓고 이게 an이에요. 그러니까 n번째 항을 안에다가 식으로 써주고 집합기호로 이렇게 나타내서 그 n번째들을 다 모아놨다 이런 느낌으로 생각을 해주면 돼요. 그래서 an, n번째를 우리는 일반항이라고 부르고 N번째. 여기서 an은 n이 되겠죠. An equal n이 되겠죠. 1, 2, 3, 4, 5, 6 해서 이렇게 쭉 나가는 건. N번째는 n이 나올 테니까. 그죠? 이걸 일반항이라고 부르고, 그리고 표현을 할 때 어떻게 표현한다? 이런 식으로 표현한다 는 거죠. 네. 예시를 한번 볼까요? 이런 녀석들 보면 n세제곱은 어떤 거예요? N세제곱을 시킨 것들을 다 모아놓는다는 거죠. n에 1 대신 집어넣으면 1. 첫 번째 항은 1이 되는 거죠. 2 집어넣으면 2의 세제곱, 즉 얘가 두 번째 항이에요. 3세제곱, 4세제곱 이렇게 각각 n번째를 표현해 놓은 거죠. 요 안에다가. 네, 그렇게 생각을 해주면 됩니다. N번째를 표현해 놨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N번째를 표현해 놓은 첫 번째는 그럼 어떻게 될까요? 1-1. 두 번째는 2의 제곱 마이너스 2. 세 번째는 3의 제곱 마이너스 3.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예. 생각해보면 모든 항을 다 여기다가 표현해 놓은 거죠. 사실 일반항을 이용해서. 그렇게 생각을 해주면 됩니다. 네. 그리고 오늘은 등차 수열까지 할 건데요. 등차 수열은 뭐냐? 이렇게 수를 나열하는 방식 중에 등차, 같을 등이에요. 같다. 차가 뭐냐면 차이, 차자거든요. 즉 차가 같다. 각 항의 차이가 같다. 이건 무슨 말이냐면 일정한 값을 더해서 만들어줬다라고 생각해 주면 돼요. 예를 들어서 아까 전에 요거 봅시다. 2, 4, 6, 8, 10, 12 이렇게 나가는 수열이 있다고 해봅시다. 이 수열은 어떻게 만드는 거예요? 2에다가 2를 더해서, 2에다가 4에다가 2를 더해서 계속 일정한 수를 더해서 만들어주는 수열이죠. 예, 요런 수열을 우리가 등차 수열이라고 한다. 왜 차가 같냐? 그 다음 거랑 앞에 거랑 빼주면 차가 항상 똑같죠. 더해주는 만큼으로 일정하잖아요. 그쵸? 예, 그래서 등차 수열이라고 한다. 차가 같다. 차가 일정하다. 그러면 이 차, 여기서 2가 의미하는 거예요. 여기도 이제 지칭하는 명칭이 있어야겠죠. 그걸 우리는 공차라고 얘기합니다. 공차. 공차는 뭐다? 이 일정하게 더해지는 값을 우리는 공차라고 한다. 이렇게 생각해 주면 됩니다. 자, 예를 들어 볼까요? 이거 보면은 1, 4, 7, 10, 13. 이거 어떻게 만들어진 거예요? 계속 3씩을 더했죠. 예, 이건 등차 수열이고, 그리고 공차가 몇이다? 3이다.
그리고 1, 3분의 2, 3분의 1 이렇게 나가죠. 그럼 얘가 마이너스 3분의 1을 계속 더해준 거죠. 그쵸? 그래서 공차가 몇이다? 마이너스 3분의 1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면 되네요. 네. 어렵지 않죠? 네, 공차 개념. 자, 그럼 일반항을 우리 한번 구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일반항. 자, 얘 일반항을 가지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얘. 자, 첫째 항이 1이 있고 그 첫째 항에다가 뭐를 더했어요? 3을 더했어요. 첫째 항은 1이고 그 다음 건 1 더하기 3. 그 다음 건 거기에다 또 3을 더하죠. 그러면 얘는 1 더하기 3에 두 번. 그 다음에는 또 3을 한 번 더 더할 거예요. 3이 몇 번 더해지나요? 3이 세 번 더해지죠. 자, 그 다음 거는요. 3이 네 번 더해지겠죠? 이런 식으로 나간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럼 첫 번째는 그냥 첫 번째 거, 두 번째는 첫 번째 거에 더하기 3을 한 번, 세 번째 거는 두 번 더했죠. 네 번째 거는 세 번 더했네요. 그러면 n번째는 어떻게 될까요? N번째 거는 1 더하기 3 곱하기 n-1번이 되겠죠. 그쵸? n-1번을 더할 거예요, 분명히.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즉, 요 수열의 일반항은 어떻게 된다? A의 n번째는 1 더하기 3의 n-1번을 더해주면 되는 거죠. 그쵸? 요거 풀어주면 어떻게 돼요? 3n-2가 되죠. 3n-2라는 일반항을 얻을 수 있습니다. 확인해 볼까요? 1 넣으면 1이 되네요. 2 넣으면 4 되고 3 넣으면 7 되죠. 네, 이렇게 일반항을 구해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등차 수열의 일반항은 어떻게 구한다면 일단은 첫째 항이 있어야겠죠. 기준 첫째 항을 A라고 놓고 공차를 D라고 놓으면 AN은 어떻게 되냐면 A에 더하기 D 곱하기 n-1 이렇게 됩니다. 그냥 생각해보더라도 첫째 항에서 n번에 한 번 빠진 것만큼 D를 더해준 게 n번째 항이 된다는 거죠. 그렇죠? 네. 그래서 A는 A n-1 이렇게 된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나머지 문제 한번 다 풀어보면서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